안녕하세요. 물뿜는 하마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소방설비 전기 실기, 그 중에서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시퀀스, 전동기의 와이델타기동 회로 그리기 문제풀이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작년에부터 이 와이델타기동 회로 그리기 문제가 출제됐는데요. 올해도 출제됐고 일 회차, 삼 회차 다 출제됐고 이제 사 회차에도 아마 출제될 거예요. 그래서 어, 사 회차 준비하시는 분들은 어, 같이 학습하셔서 꼭 문제를 맞으셔서 합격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먼저 와이델타기동 회로 그리기에 앞서서 와이델타 기동이 뭔지 간단히 알아볼게요. 와이델타 기동은 먼저 Y결선의 기동이 이루어지고 이후에 델타 결선의 기동이 이루어진다. 다만 동시 동작을 하지 않는다. 동시 동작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저희가 생각해보면 interlock이라는 게 있었죠. 즉 Y 기동을 할 때는 델타 기동은 작동하면 안 돼요. 그리고 델타 기동할 때는 Y 기동을 하면 안 돼요. 근데 와이델타 기동은 Y 먼저, 그 다음에 델타, 그 다음에 이후. 근데 델타가 될 때는 Y 기동은 안 한다. Y 결선의 기동은 안 한다. 즉 Y 결선의 스위치는 다 열려 있어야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문제는 보통 주회로 그리는 문제랑 보조회로 그리는 문제랑 파워램프 피엘 위치 그리는 문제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간단하게 저희가 그 와이델타기동의 회로를 그려왔는데요. 이 와이델타기동 전동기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보시면 이제 모터를 기준으로 오른쪽이 델타 기동, 델타 결선의 기동이고요. 아래쪽이 Y 결선의 기동입니다. 그래서 이제 스위치가 엠씨 델타 대시 A가 오른쪽에 있고요. 그 다음에 엠씨와이 대시 A 기동의 스위치가 아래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스위치 이 세 개는 항상 동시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어 일단은 작동을 한번 시켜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푸시 버튼 스위치가 있습니다. on 버튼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on 버튼 스위치 딱 누르게 되면은 이 on 버튼 스위치는 일시적으로 푸시 버튼이기 때문에 일시적으로만 전류를 흐르게 하는 스위치입니다. 그래서 전류가 이렇게 흐르는데 on 버튼 한번 딱 누르면 일시적으로 아래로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아래로 흐르고 오른쪽으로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아래로 전류가 흐르면은 보시면 다 닫혀 있고 엠씨와이가 여자가 됩니다. 엠씨와이가 여자가 되면 어떻게 돼요? 엠씨와이에 연관된 스위치가 닫혀 있는 건 열리고 열려 있는 건 닫히게 되겠죠. 보시면 왼쪽 보시면은 엠씨와이 에이의 Y결선의 기동의 스위치는 열려 있는데 뭐 닫혀야겠죠. 닫혀서 위에서 아래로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모터가 동작이 됩니다. 그리고 이 엠씨와이가 여자가 됐기 때문에 오른쪽에 보시면은 엠씨와이 비의 스위치는 어떻게 됐어요? 닫혀 있죠. 그래서 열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엠씨 델타 기동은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보시면 이게 엇갈려 있죠. 만약에 이쪽에 엠씨 델, 엠씨 델타가 여자가 되면은 여기 어떻게 돼요? 열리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엠씨 델타 기동과 엠씨와이 기동은 동시에 동작할 수 없다. 왜냐면은 엇갈려 있기 때문에, 인터락이기 때문에. 그리고 일단 먼저 전류가 위에서 아래로 흐르기 때문에 엠씨와이가 돼서 Y기동이 이루어졌죠. 그리고 보시면은 오른쪽으로 전류가 흐릅니다. 아래로 흐르고 오른쪽으로 전류가 흐르게 되는데 보시면 타이머가 있어요. 타이머에 의해서 이제 타이머와 연관된 스위치가 동작을 하게 되는데 보시면 타이머에 연관된 스위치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아래 직선의 타입의 스위치가 있는데 이 스위치는 직선 T라고 되어 있는데 즉시 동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세모 스위치가 있는데 세모 스위치는 설정 시간 후 동작을 하게 됩니다. 타이머는 어떤 스위치가 동작하는데 설정 시간을 세팅해 놓고 설정 시간 시, 시, 예를 들어 십 초라고 하면은 십 초 이후에 그 스위치가 열고 닫히는 역할을 하는 게 타이머예요. 그래서 이 타이머를 예를 들어서 일 분을 설정해 놨다고 하면은 이 즉시 동작 스위치는 바로 열려있기 때문에 닫혀지지만 이 스위치는 어떻게 돼요? 일 분 이후에 닫혀지고 그 다음에 이 세모 스위치는 일 분 이후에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전류가 이렇게 흐르게 되면은 이 즉시 동작 스위치는 설정 시간과 관계없기 때문에 바로 닫혀서 보시면 전류가 항상 이렇게 흐를 수 있도록, 흐를 수 있도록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이걸 바로 전류가 항상 흐를 수 있게 역할을 해주는 걸 우리는 자기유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유지를 위해서 우리는 여기에 이 일자 T A의 스위치를 반드시 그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푸시 버튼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타이머에 의해서 일 분이 지나서 설정 시간을 일 분이라고 가정을 하면은 설정 시간 일 분 이후에는 여기 이 T A 세모 스위치가 닫히게 되고 이쪽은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닫히게 돼서 엠씨 델타가 여자가 됩니다. 엠씨 델타가 여자가 되면은 연동된 엠씨 델타 이 스위치가 닫히게 되겠죠. 그리고 이 엠씨 델타가 여자, 여자가 되면은 이쪽에 있는 엠씨 델타 B의 스위치는 닫혀있기 때문에 열리게 되겠죠. 그래서 이쪽은 전류가 끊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이 엠씨 델타의 스위치가 닫히게 되기 때문에 보시면은 델타 기동으로 인해서 이 모터가 동작을 하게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네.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이, 이쪽 부분이, 이쪽 부분이 주회로, 이쪽 부분이 보조회로라고 하는데, 일단은 주회로 그리는 방법은 주회로 델타 결선은 위아래가 엇갈리게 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보시면은 많은 설명이 있는데 제가 보기엔 이게 제일 쉬운 설명인 것 같아서 알에스티가 있고 알에스티가 있고 위아래가 똑같잖아요. 보시면은 주회로 델타 결선은 위아래가 엇갈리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제 방법은 일단은 R을 밑에 있는 S 가운데로 놔둬요. R이 S로 가면은 S는 T로도 갈 수 있고 R로도 갈 수 있어요. 그런데 T가 T로 가면 안 되기 때문에 S가 T로 가고 T가 R로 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R은 S, S는 T, T는 R, 위아래가 다 엇갈리잖아요. 그래서 주회로의 델타 결선은 위아래가 엇갈리게 그냥 그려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R을 가운데 놔두고 S를 T로 가고 R로 가자니 T가 T로 가기 때문에 엇갈리게 하기 위해서 S를 T로 가고 T가 R로 간다. 이렇게 그냥 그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보시면은 R이 보시면은 가운데 S로 갔죠. 그 다음에 S가 S가 보시면은 이렇게 T로 갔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T가 T가 이렇게 R로 갔죠. 그래서 위아래 주회로 결선은 위아래가 엇갈리게 그려주면 된다. 이것만 잘 그려주면은 이 문제 만약에 십 점짜리라고 하면은 오 점은 맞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보조회로 같은 경우는 이렇게 interlock, interlock이 잘 형성될 수 있게 스위치를 그 다음에 잘 배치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기유지가 이루어져야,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보시면 이 푸시 버튼, on push 버튼과 그 다음에 타이머와 연동된 이 일자 T A 스위치도 같이 그려주면은 와이델타기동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은 어, 시퀀스 전동기의 와이델타기동 회로 그리기, 주회로, 보조회로, 어, 피엘 위치 그리는 문제가 많이 출제되는데, 아, 피엘 위치 까먹었네요. 저기 파워 램프, 이거 아마 전원 표시등인 것 같은데요. 전원 표시등은 항상 표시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쪽에 그립니다. 끝쪽에 그리면 안 돼요. 항상 전류는 이렇게 흐르고 있기 때문에 이 파워 램프에 대해 연결된 결선은 항상 이 앞쪽에 그려서 항상 전류가 흐를 수 있게끔 표시해 준다, 결선해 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와이델타 기동은 키포인트가 먼저 Y 결선의 기동이 아래쪽에 이루어지고 이후에 델타 결선의 기동이 이루어진다. 동시 동작을 안 한다. 그렇기 때문에 보조회로 쪽에서 우리는 interlock을 표현해 줘야 된다. 그리고 주회로 결선은 위아래가 엇갈리게 한다. R을 가운데, S를 T로 가면 T, 그 다음에 T를 R. 그래서 위아래가 같은 게 없이 엇갈리게 해준다. 그리고 어, 자기유지가 중요하다. 자기유지는, 자기유지는 여기서 타이머를 통해서, 타이머는 연동된 스위치가 두 가지가 있는데 즉시 일자로 즉시 동작하는 스위치, 설정 시간, 설정 시간과 상관없는 스위치가 있고, 설정 시간과 연동된 설정 시간이 지난 이후에 열려있는 스위치는 닫히고 닫혀있는 스위치는 열리는 이런 스위치가 있다.
그래서 보조회로를 표시해주고 그 다음에 자기유지 표시해주고 그 다음에 주회로의 결선은 위아래가 엇갈리게 한다. 이렇게 되면은 십 점 만점 중에 십 점은 맞을 수 있겠지만 혹시라도 모르면 일단은 위아래 엇갈리게 한번 그려주고 그 다음에 자기유지 만들어주고, 자기유지가 항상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인터락 표현해주면은 뭐 한 십 점 중에서 칠, 팔 점은 분명히 맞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그 시퀀스 그 회로 그리는 문제가 또 있으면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